네, 안녕하세요. 코인 쉽게 하는 남자 강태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분석해볼 코인 에이다 코인입니다. 금일 에이다 코인은 비트코인의 일 퍼센트가량 반등으로 인해서 현재 이 점 칠 퍼센트가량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에이다 코인은 단기적으로 계속되는 조정으로 현재 고점 대비 현재 부근까지 약 이십 퍼센트가 넘게 조정을 받은 모습으로 봐서 이 단기적으로 물려 계신 분들이나 홀더분들 상당히 많이 답답스러운 상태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제가 에이다 코인 때문에 좀 급하게 구독자분들께 정보 전달 사항이 있어서 영상을 찍게 됐는데, 제가 금일자 새벽부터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이 에이다 코인은 단기적으로 재단 측에서 이 락업 물량 해제 이슈와 락업 물량 소각 이슈 이 두 가지를 동시에 발표할 것이다 라는 정보를 입수해서 좀 급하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 제가 분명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한 가지, 에이다 코인은 현재 부근에서 최소 못해도 오십 퍼센트 이상의 장대 양봉이 나와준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절대로 허황된 얘기가 아니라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이유가 제가 에이다 재단 측에서 직접 입수한 공식 문서 때문인데, 현재 제가 입수한 공식 문서에 나와 있는 거에 의하면 이 락업 해제 날짜와 소각 수량, 소각 날짜, 그리고 재단의 목표가까지 정확히 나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선 제가 에이다 코인 요 공식 문서를 구독자분들과 같이 보면서 요 세 가지를 정확히 말씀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매매하시는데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간단하게 차트를 보고 넘어가자면, 현재 에이다 코인은 저점 대비 고점 부근까지 현재 말씀드렸다시피 이십 퍼센트 거의 삼십 퍼센트가량 조정을 받고 있는데, 요 정도의 조정을 받았으면 이평선들 지금 정배열을 그려주고 있지만 정배열이 아닌 이미 데드 크로스 동반되면서 하락판을 중단 부분으로 완벽히 꺾였어야 되지만, 현재 일 차 지지 구간이 이 천 원 부근을 다시금 복귀해주면서 현재 계속해서 이 박스권을 그려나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현재 에이다 코인 현재 부근에서 이 락업 해제 호재 발표가 되고 나서 그때서야 이평선들 골든 크로스 동반되며 폭발적인 장대양봉 나와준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여기서 우리가 주목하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이 일시적인 이탈이 있었던 오늘자 구백육십 원 부근에서 다시금 고래와 기관이 대거 매집한 흔적이 드러났는데, 이 말 또한 더 이상 추가적 이탈은 큰 폭으로 없을 것이고 이번에 있을 호재로 힘을 실어줄 준비가 완벽히 끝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이 피보나치 되돌림상으로 봐도 일 점 육일팔 부근까지는 충분히 터치를 해야 되지만, 현재 아직까지도 이 영 점 삼팔이 부근에 위치한 모습으로 봐서 현재 부근 전형적인 과매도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현재 이 매도세를 보셔도 이 정도의, 이 정도 폭의 매도세면은 지금 이미 매도세는 큰 폭으로 더 올라와 줬어야 정상적인 그림이지만, 이 매수세에 비해서 지금 매도세가 정말 미비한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이 말은 아직까지도 고래와 기관들은 전혀 전혀 움직임이 없고 계속해서 매집 구간을 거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현재 구간에 털려 나가시는 분들은 전형적인 개미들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현재 구간, 윗구간에 물려 계신 분들은 절대 매도 타이밍이 아닌 지금 현재 구간은 이 물을 타셔서 평단가를 낮추고 수량을 확보해야 되는 기간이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확신을 드리는 이유가 앞서 말씀드린 이 재단 측에서 직접 입수한 공식 문서들 때문인데 현재 공식 문서들에는 이렇게 락업 해제 날짜와 소각 수량, 소각 날짜, 재단의 목표가까지 정확히 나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 중요 부분은 제가 이렇게 블러 처리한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아무래도 이렇게 공식 문서다 보니까 제가 유튜브에서 공개적으로 발표할 수 없으면 조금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필요하시거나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문자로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뭐 어떠한 금전 요구, 가입 요구 이딴 건 절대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문자로 발송해드리고 있으니 요 하단에 제 직통 번호로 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로 따로 텔레그램방 초대 링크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조금 혼자 매매 진행이 어렵거나 정보 입수가 늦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무료로 텔레그램방을 운영 중에 있는데 현재 이 텔레그램방에서는 제가 매일같이 단타 코인 추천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실시간 시황들, 호재 뉴스들 매일같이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자 입수한 공식 문서도 가장 빠르게 보내드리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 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어떠한 금전 요구, 가입 요구는 하지 않지만 이 구독, 좋아요만큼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문자 보내시기 편하시라고 제가 구독자분들 제 영상 더보기란 눌러주시면 이렇게 요 문자 보내기라고 나와 있는 링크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시면 저절로 보내시니까 편하시게 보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